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코엑스 앞에 있는데요. 싸이의 강남스타일에 맞춰서 외국인들이 신나게 춤을 추고 흩어지고 하고 있는데요. 신명나는 춤 한번 보실까요? 정말 케이팝의 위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삼성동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공사 현장을 와봤는데요. 얼마 전 기사에서 기사 제목이 현대차 지비씨 연 오천억 원을 날리면서 삼 년째 터파기 공사만 하는 이유라면서 오랜만에 지비씨 관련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사 내용은 현대차 그룹 추진의 삼성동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바로 앞에 현장이죠. 신사옥 건립 사업이 미궁에 빠졌다는 내용입니다. 지비씨 사업 부지는 크레인과 화물차 몇 대만 오고 갈 뿐 사실상 방치 상태나 다름이 없다는데요. 착공한 지 삼 년이 지났지만 초기 공정인 터파기 단계에 머물러 있어서 업계에서는 의도적으로 사업 속도를 늦추기 위한 티스푼 공사가 아니냐는 분석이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착공 후 백오 층 한 개동 대신에 오십 층짜리 세 개동으로 변경을 하는 방안을 논의했었죠. 그것이 기정사실로 확정화된 줄 알았는데 강남구와 시에서는 모르겠다는 보도였는데요. 오후에 강남구 건축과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담당자분께 삼 년 내내 터파기만 하고 있다고, 티스푼 공사라고 그렇게 보도가 나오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고 여쭈었더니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완공이 변경된 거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사에는 공정계획이 있는데 일단 이렇게 규모가 대규모인 지비씨에 대해서 한정돼서 설명을 하더라도 시에서 건축 허가를 받는 절차가 있고 규모가 크기 때문에 순서대로 흙막이 공사에서부터 차근히 하고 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부터 현재까지는 터파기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설계 변경안에 대해서는 작년에 보도된 기사들에서 오십 층 내지 칠십 층으로 확정된 듯한 기사처럼 설계 변경안이 제출된 거는 없고요. 구청에서 현대차에게 다이렉트로 물어봐도 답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기사와는 별도로 기본 공사가 잘 진행되고 있고 단지 설계 변경에 대한 사안은 현대차 쪽에서 아직 노코멘트라서 설계 변경의 확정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일 년에 오천억 원이 날아간다는 다소 자극적인 내용도 기사에 있었는데요. 저녁 view는 불빛이 이렇게 환합니다. 이상은 코엑스 앞 광장에서 싸이의 강남스타일의 음악과 춤과 함께 한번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